안녕하세요. 섬마을 음악쌤입니다. 지난번 숙제 모두 잘 해오셨나요? 일 번의 정답은 대한민국. 이렇게 그리시면 정답. 이 번의 정답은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그리시면 정답. 정답자는 좋아요, 엄지, 따봉 눌러주세요. 음표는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소리를 기호화한 상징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연습하시면 분명 실력이 쑥쑥 늘어납니다. 지난 시간에는 음의 길이와 관련된 음악 이론을 배웠는데요. 오늘은 그 이론을 바탕으로 관련된 기출문제를 쭉 풀어보려고 합니다. 기출문제는 이 영상 설명글에 링크가 있으니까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받아서 출력 후에 지금 당장 풀어보세요. 풀어보고 나서 선생님이랑 같이 답 맞춰보도록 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영상을 스톱! 자, 모두 다 풀고 오셨지요? 검정고시 음악에서는 음표의 길이를 아주 단순하게 묶거나 아니면 악보에 빈칸을 뚫어놓고 여기 빈칸에 들어갈 음표의 길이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거나 아니면 음표의 길이에 영향을 주는 악상 기호들에 대해 물어본다고 했습니다. 우리 중학교 졸업 검정고시 음악 첫 번째 기출 유형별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음의 성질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길이, 음에는 길고 짧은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 음이 낮고 높은 것이 있지요. 그리고 음색, 어, 선생님의 목소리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구분 지을 수 있는 어떤 톤 컬러가 있어요. 그걸 음색이라고 해요. 전화를 받았을 때 어, 우리 엄마다, 어, 아빠다, 어, 친구다 이거를 딱 구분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음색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음의 성질은 길이, 높이, 음색, 그리고 셈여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 번은요, 어, 음의 성질이 아니라 음악의 구성 요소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다음에 해당하는 음악의 삼 요소로 알맞은 것은 셈여림이 있다, 길고 짧은 음의 흐름을 말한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그쵸? 길고 짧은 음의 흐름, 리듬. 다음 세디단 음표와 같은 길이의 음표는, 자, 이 세디단 음표는 한 박자를 몇 개로 쪼개줄 수 있다고 했죠? 세 개로 쪼개줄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표시는 한 박자를 따따따, 따따따 이렇게 쪼개준다. 그런데 이 꼬리가 없이 사분음표 세 개, 사분음표 세 개를 세디단으로 이어줄 수도 있어요. 그때는 몇 박자일까요?
네, 그때는 두 박자를 따따따 이렇게 쪼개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는 지금 꼬리가 달려있죠. 그래서 얘는 한 박자를 세 개로 쪼개준 길이입니다. 다음 음표의 연주 방법은 이거는 느림표라고 했지요. 페르마타, 개구리 눈깔. 이거는 해당 음을 두 배에서 세 배 느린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악보의 음표와 길이가 같은 쉼표. 얘는 한 박자지요. 한 박자와 길이가 같은 쉼표 뭘까요? 이 번개 모양 사 분 쉼표 삼 번. 악보의 음을 연주할 때 가장 긴 것은, 자, 이거는 스타카토라고 했고요. 스타카토는 해당 음을 절반만, 이분의 일만 소리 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악센트, 해당 음을 특히 강하게. 그리고 일 번은요, 테누토라고 하는 건데요. 이 한 박자를 충분히 내고 가세요 라고 하는 악상기호입니다. 그리고 사 번은 아까 본 느림표, 해당 음의 길이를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로 늘려달라. 연주자 재량껏 그렇게 연주하라라는 느림표 사 번이겠죠. 이거는 악상기호 선생님이 나중에 한 번 더 다룰 거거든요. 악상기호 때 한 번 더 볼게요. 그 다음 악상기호를 바르게 설명한 것은 얘는 테누토라고 했지요. 테누토는 그 음의 길이를 충분히 내주세요. 사 번입니다. 다음 길이와 같은 음표는 십육 분 음표를 네 개 연결했네요. 십육 분 음표를 굳이 숫자로 나타내면 영 점 이오 박자죠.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더하면 한 박자다. 삼 번. 다음 셋잇단 음표와 길이가 다른 것은 보면 얘는 한 박자를 세 개로 쪼개준 거예요. 그쵸? 일 번 한 박자입니다. 맞죠? 삼 번도 한 박자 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도 따따 해서 반박자 반박자 더하니까 한 박자. 근데 사 번은 몇 박자인가요? 두 박자인가요? 네 박자인가요? 네 박자, 온쉼표입니다. 그쵸? 그래서 답은 사 번. 음의 길이가 가장 긴 것은 일 번은 반박자, 이 번은 한 박자, 삼 번은 한 박자 반, 사 번은 두 박자. 정답은 사 번. 온쉼표는 한마디를 온전히 다 쉬어줘야 하는 온쉼표는 사 번입니다. 그쵸? 그리고 팔 분 음표와 길이가 같은 쉼표는 팔 분 음표는 반박자를 쉬어줘야 돼요. 반박자를 쉬는 쉼표는 일 번입니다. 그리고 따따따, 얘 몇 박자라 그랬죠? 한 박자, 한 박자와 같은 길이의 쉼표는 삼 번. 다음 중 길이가 다른 하나는 따따, 한 박자, 따, 한 박자, 따다.
사 번은 따따따. 뭘까요? 답은 삼 번입니다. 그쵸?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오는 한 박자, 한 박자, 따따따. 한 박자를 세 개로 쪼개준 세리딴 음표. 그런데 얘는 영 점 이오 더하기 영 점 이오니까 반박자다. 삼 번. 음악의 삼 요소가 아닌 거. 리듬, 가락, 화성. 사 번 음표 아닙니다. 다음은 어머니 마음의 일부분이다. 이거는 악보를 주고서는 거기에 적용하는 문제네요. 먼저 이 문제를 푸시려면은요, 박자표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박자표 보니까 사분의 삼 박자라고 돼 있네요. 그죠? 사분의 삼 박자 뜻은요, 한 마디 안에 사분음표가 세 개 들어 있어야 돼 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볼게요. 나실 두 개밖에 없어요. 그쵸? 한 마디 안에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 한 박자가 들어가야겠지. 그래서 칠 번에 삼 번. 그리고 구 번도 한번 볼게요. 다에 사용된 줄의 이름은 보면은요, 라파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줄이 있어요. 얘는 붙임줄일까요? 이음줄일까요? 정답은 이음줄입니다. 다 잊으시고 하고서 부드럽게 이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 번에 사 번이에요. 이것도 악보를 주고 적용하는 문제입니다. 이 얘는 몇 박자예요? 두 박자죠. 이분음표 두 박자, 두 박자와 같은 쉼표를 찾으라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분 쉼표. 다음 중 음의 길이가 가장 짧은 음표는 정답은 십육 분 음표, 반의 반박자. 이것도 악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A에 들어갈 쉼표를 찾아야 된대요. 선생님 뭐부터 찾아보라고 했죠? 박자표 한 마디 안에 사분음표가 두 개 들어있는 사분의 이 박자네요. 그쵸? 근데 여기 볼게요. 한 박자, 반 박자. 그럼 여기 몇 박자가 모자라요? 반 박자가 모자라죠. 반 박자는 일 번 팔 분 쉼표. 보기의 연주 방법은 느림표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네요. 느림표 뭐라고 했죠? 두세 배 느려서 연주해 주세요. 다음은 음악의 삼 요소 중 무엇인가? 이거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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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음의 길고 짧은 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음의 길고 짧은 거는 리듬이지요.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쉼표는 박자표 먼저 보자. 박자표 사분의 사 박자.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는 한마디에 점 이 분음표니까 몇 박자? 세 박자다. 아, 한 마디가 네 박자가 돼야 되는데 세 박자밖에 없네? 한 박자가 부족하네. 어디예요? 삼 번. 봄이 오면의 일부분이다. 이것도 악보를 주어졌네요. 위 곡에 알맞은 박자표. 이건 나중에 다룰 건데 지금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 한번 볼게요. 라, 솔. 한 박자, 두 박자. 한 마디 안에 몇 박자 들어있어요? 사분음표가 세 개 들어있는 거와 같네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가 부분의 길이와 같은 음표는 따다다. 이거 세디단 음표 또 물어봤네요. 팔 분음표 세 개 들어있는 세디단 음표의 음의 길이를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뭐예요? 따따따. 삼 번입니다. 그쵸? 다음에서 가 부분은 몇 박으로 연주하는가? 이거는 붙임줄의 기능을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네요. 얘는 세 박자, 그리고 한 박자. 삼 더하기 일은 네 박자. 붙임줄은 같은 음 높이에 있는 것들을 이어주죠. 그것들의 박자를 합쳐주는 거예요. 그쵸? 삼 더하기 일은 네 박자다. 사분음표와 팔분음표를 합한 길이의 음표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점음표의 기능을 물어본 것 같아요. 이 점음표는요, 앞에 있는 것의 절반을 더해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한 박자 반 이 번이다. 길이가 가장 짧은 쉼표는 십육 분 쉼표 삼 번 반의 반박자. 스타카토 주법을 바르게 표시한 것은 무엇인가요? 점을 하나 톡 찍어서 해당 음의 절반만 소리를 내주는 거죠. 팔 분음표와 길이가 같은 쉼표는 뭐죠? 팔 분 쉼표 콩나물. 다음 사용된 연주기호 느림표의 뜻은 또 나왔네요. 그 음을 두 배에서 세 배 느려서. 다음은 월계꽃의 일부분이다. 여기에 적용된 거 한번 봅시다. 십육 분 음표를 두 개 붙인 거 찾아볼게요. 뭘까요? 십육 분 음표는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더하기 영 점 이오는 영 점 오 박자, 반박자를 찾아보자. 반박자는 삼 번. 다음 음악의 삼 요소. 음악의 삼 요소는 리듬, 가락, 화성인데 삼 번 음표가 아니네요. 다음은 어머니 마음의 일부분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어, 나머지는 다음에 우리가 따로 다룰 거니까 오늘은 십일 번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가와 같은 길이의 쉼표는 가가 뭔데? 한 박자 반이네요. 그쵸? 한 박자 반과 같은 거 삼 번. 다음은 어머니의 마음의 일부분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음의 길이와 관련된 것만 오늘 살펴볼 거거든요. 삼 번 한번 풀어봅시다. 가와 길이가 같은 음표는 네, 팔 분 음표를 세 개씩 묶었어. 얘는 한 박자라고 했어요. 그쵸? 이 번. 다음은 동무 생각의 일부분이다. 이거 박자표는 안 나와 있지만 한번 우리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마디 안에 사 분 음표가 몇 개 있는 박자죠?
사분음표가 네 개 있는 거네요. 삼 번. 가와 길이가 같은 쉼표는 얘는 몇 박자예요? 이분음표네요. 두 박자. 두 박자와 같은 쉼표를 찾는 건데 여러분들 이거 구분할 수 있는 거 선생님이 알려줬죠. 이렇게 모자가 바로 있는 것은 사과가 몇 개 들어갈 수 있다 그랬어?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사 번은 사과를 쌓아서 많이 많이 쌓아서 담을 수 있다고 했어. 그래서 얘는 온 쉼표라고 했어요. 이거 구분되시죠? 이분 쉼표와 사분 쉼표 여러분들 쉽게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뭐야? 이분 쉼표. 다음 중 짧게 끊어서 연주해야 할 음은 스타카토 물어보네요. 일 번. 다음 중 음의 길이가 가장 긴 음표는 사 번. 이분 음표. 다음 중 음표를 합한 음의 길이가 다른 하나는 한번 봅시다. 한 마디 안에 얘가 따따따따 두 박자 들어있고요. 얘는 따다다다 한 박자밖에 안 들어있어요. 얘는 따따따 두 박자 들어있고요. 따따 두 박자 들어있어요. 따다다다 한 박자만 들어있는 이 번이 아닙니다. 자, 다음은 박태준 작곡 곡이 나왔네요. 먼저 무엇을 확인해야 돼요? 박자표 확인해 봅니다. 한 마디 안에 네 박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세 박자밖에 없어. 나에는 몇 박자가 더 들어가야 돼요? 한 박자, 한 박자, 쉼표 이 번. 다음 중 음의 길이가 가장 짧은 음표는 뭐예요? 팔 분 음표 반박자. 땅 위의 기쁨 악보 나왔는데 사분의 사 박자 확인했죠? 한 마디 안에 사분음표가 네 개 들어있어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몇 박자 들어있어요? 한 박자, 한 박자 반, 반 박자. 총 얘는 세 박자 들어있어요. 한 박자가 비어요. 한 박자를 찾아보면 이 번입니다. 두세 배 느려서 연주해야 하는 음은 사 번 느림표. 다음 즐거운 봄 악보 나왔어요. 사분의 이 박자. 한 마디 안에 사분음표가 두 개 들어있는 이 박자여야 되는데 얘 보니까 한 박자 반밖에 없네. 몇 박자 모자라요? 반 박자 모자라요. 그래서 부족한 거 채워 넣으시면 이 번입니다. 다음 연주 기호 느림표 찾았지요? 스승의 은혜에 여기 한번 박자 한번 볼게요. 한 박자, 두 박자. 아, 총 세 박자가 들어있네. 사분음표가 세 개 들어있는 박자네. 사분음표 세 개, 삼 번. 육 번. 나와 같은 길이의 음표는 보니까는 꼬리 달려있는 세뒷단 음표는 한 박자. 삼 번. 가를 나로 변주할 때 변화된 음악 요소를 찾아보래요. 이거는 하이든의 놀람교향곡 이 악장이거든요. 도도미미 솔솔미 파파렐레 시시솔. 또 밑에 거는 도도미미 솔솔미 파파렐레 시시솔. 음정은 똑같아요. 음정은 똑같은데 뭐가 달라졌어요?
얘는 도, 도, 미, 미, 솔, 솔, 미인데 밑에 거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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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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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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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뭐가 달라졌어요? 리듬이 달라졌어요. 그 음의 길이를 충분히 연주함 테누토에 대해서 물어보네요. 사 번. 다음 중 쉼표와 음표의 길이가 같은 것끼리 묶인 거 한번 찾아볼게요. 얘는 두 박자, 반의 반박자 다르죠? 그리고 얘는 반의 반박자, 한 박자 다르고요. 삼 번은 반박자 쉬고 반박자 연주합니다. 삼 번이 정답이에요. 사 번은 한 박자, 두 박자 아니죠. 다음은 봄이 오면 나왔습니다. 가와 길이가 다른 음표는 가 보면은 꼬리가 세 개 달려있는 세디단 음표네요. 한 박자죠. 이 한 박자가 아닌 걸 고르면 되겠네요. 일 번에 딴, 한 박자, 이 번에 딴따, 한 박자, 사 번에 따다다다, 한 박자. 근데 삼 번은 이분음표 두 박자, 삼 번에 삼 번. 가 한번 볼게요. 이것도 세디단 음표 물어보네요. 꼬리 달려있는 세디단 음표 한 박자. 다음은 행진의 일부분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박자표 볼게요. 사분의 이 박자예요. 근데 가 부분의 마디를 모두 쉬어버릴 거래. 모두 쉴 때 알맞은 쉼표는 모두 쉬는 거, 온전히 다 쉴 때 필요한 박자는 온쉼표입니다. 선생님, 온쉼표는 네 박자 아니에요? 네, 사분의 사 박자일 때 온쉼표를 쓰면 네 박자를 쉬는 거예요. 근데 사분의 삼 박자일 때 온쉼표를 쓸 수 있을까 없을까? 그 마디 모두 다 쉬는 거야. 예, 그냥 쓸 수 있어요. 그때는 세 박자를 모두 쉬는 개념이죠. 그리고 사분의 이 박자래 여기 온쉼표를 쓰게 되면 두 박자 온전히 다 쉬어버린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다음 중 연주 길이가 가장 긴 음표는 느림표 두 배에서 세 배. 다음 악보에 나타난 음악의 요소는 내가 버린 빈병 하나가 사천 년 지나도 썩지를 않네. 리듬입니다. 그쵸? 그리고 별의 일부분이다. 가와 나의 공통으로 들어갈 쉼표를 찾으래요. 쉼표 사분의 사 박자. 한 마디 안에 사분음표가 네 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얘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반밖에 없어요. 세 박자 반밖에 없어요. 얘도 하나, 둘, 셋, 반. 세 박자 반밖에 없네. 네 박자여야 되는데 세 박자 반밖에 없어요. 반 박자가 모자랍니다. 뭐예요? 삼 번. 가의 연주 방법으로 옳은 거. 얘는 붙임줄을 물어보는 거예요. 똑같은 음의 위치에 있는 거를 이어준 거. 얘는 붙임줄이라고 하죠. 박자를 합쳐줍니다. 두 음을 붙여서 한 음으로 연주한다. 다음을 연주하는 방법은 그 음을 짧게 끊어서, 사실 짧게 끊어서는 아니에요. 이 스타카토는 정확하게 말하면 해당 음을 절반만, 이분의 일만 소리를 낸다는 거예요. 알았죠? 그렇지만 가장 가까운 거, 가장 가까운 걸 고르면 삼 번이네요. 그쵸? 다음 악보의 첫째 마디는 몇 박을 쉬는가? 첫째 마디 몇 박 쉬어요?
온쉼표네요. 그쵸? 온쉼표니까 사분의 삼 박자니까 세 박자를 모두 쉬어주죠. 에델바이스 사분의 삼 박자래요. 박자표 확인했죠? 한 마디 안에 지금 두 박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 박자를 더 채워주면 정답은 이 번. 아름다운 세상. 여기에서 나에 들어갈 거 한번 찾아볼게요. 사분의 사 박자 박자표 확인하셨죠? 한 마디 안에 네 박자여야 되는데 지금 몇 박자밖에 없어요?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한 박자가 빕니다. 한 박자 이 번. 그 다음에 또 나에 들어갈 거 찾아보래요. 먼저 박자표 확인할게요. 사분의 이 박자예요. 사분의 이 박자 한 마디 안에 두 박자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한 박자 반밖에 없어요. 몇 박자 비어요? 반 박자 빕니다. 사 번. 이거는 테누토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네요. 음의 길이를 충분히 연주해 주세요. 가라중 음표의 길이가 다른 하나는 다른 하나 한번 찾아볼게요. 따다 한 박자, 한 박자, 다는 따다다, 꼬리가 있는 세디단 음표 한 박자라고 했어요. 그리고 라는 두 박자네. 사 번. 다음 중 가장 짧게 연주해야 될 음표 일 번 스타카토. 아름다운 나라, 아름다운 나라에서 가, 가와 같은 길이의 음표. 얘는 세디단 음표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 박자 반을 물어보는 거예요. 한 박자 반은 정답은 이 번이에요. 다음 홀로 아리랑 볼게요. 홀로 아리랑 박자표 확인하니까 사분의 삼 박자네. 사분의 삼 박자인데 여기 한 박자밖에 없네. 몇 박자 모자라요? 두 박자 모자라요. 정답은 삼 번. 다음은 홀로 아리랑의 일부이다. 가의 연주 방법 먼저 볼게요. 얘는 붙임줄이에요? 이음줄이에요? 얘는 이음줄이에요. 음정의 높이가 똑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른 것을 부드럽게 이어주세요 라는 기호입니다. 말하는 대로 나왔습니다. 말하는 대로 여기에서 가 부분과 같은 길이의 음표 십육 분 음표래. 십육 분 음표를 두 개 이어줬어요. 십육 분 음표 영 점 이오 더하기 영 점 이오는 영 점 오 반박자를 물어보는 거야. 반박자 일 번. 이런 문제, 이런 빈칸 문제, 박자 채우는 문제 나왔을 때 먼저 박자표를 보라고 했죠. 사분의 사 박자야. 한 마디 안에 사분음표 몇 개? 네 개 들어있어야 돼. 그런데 여기 몇 개 들어있어요? 하나, 둘, 셋. 아, 한 박자가 부족하네. 한 박자는 이 번이야. 그리고 위 악곡 나의 연주 기호 볼게요. 같은 음높이에 있습니다. 같은 음높이를 이렇게 줄로 이어준 거. 얘는 붙임줄이에요. 그래서 박자를 합쳐서 연주해 주는 거죠. 그대는 선샤인 하고서 길게 연주를 해줘야 되죠. 붙임줄.
자, 이제 거의 다 봤어요. 가 부분에 C와 같은 박자는 이 C 표시는요, common tempo의 약자예요. Common, 일반적으로, 보통의 라는 뜻이죠. 일반적으로 보통 많이 쓰는 게 사분의 사 박자예요. 그래서 사분의 사 박자. 그리고 계속 얘기합니다. 음의 높이가 다른데 줄로 이어졌어요. 음의 높이가 다른 거를 부드럽게 이어주세요. 일 번. 사실 이거는 음의 길이 유형에서 다뤄줘야 될지 아니면 대중음악에서 다뤄줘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일단 여기에 넣었어요. 악보가 있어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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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따단, 딴, 따단. 네, 이렇게 기타나 우쿨렐레 연주에서 주로 많이 쓰이는 밝고 경쾌한 분위기의 음악에 많이 사용하는 리듬입니다. 이거는 되게 유명한 리듬이에요. 칼립소 리듬입니다. 라임, 라임 이거는 힙합 용어고요. 힙합에서 모음 같은 거 맞춰주는 거, 그걸 라임을 맞춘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볼레로, 볼레로는 라벨, 라벨의 볼레로, 그리고 하바네라, 유태인, 민속음악인데, 예, 전혀 상관없는 내용입니다. 칼립소 리듬, 그냥 여러분들 나중에 실용음악 기타 같은 거 쳐볼 일 있을 테니까 아, 이게 칼립소구나 한번 눈으로 익혀만 두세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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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따단, 따다다.
자, 음의 길이와 관련된 기출문제를 평가원에 올려져 있는 자료는 지금 다 풀어본 거예요. 한번 풀어보니까 어떤가요? 용기가 생기지 않나요? 똑같은 걸 물어보기도 하고 아니면 똑같은 개념인데 다른 모양으로 조금씩 변형해서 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생각하면 너무나 쉽게 풀릴 수 있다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요, 음의 높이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관련 기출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오늘도 화이팅!